여보, 여자가 남자에게 헤어지자고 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다 모르면 모쏠이래.
쉬운데? 남자가 뛰어오는 여자를 곁눈질로 쳐다보고 있어. 지금 눈이 내리고 있잖아.
응?
근데 지금 춥단 말이야. 지금 남자만 패딩하고 목도리를 두르고 있어.
응.
패딩을 벗어서 목도리를 벗어 여자한테 줘야지.
제법인데?
걷고 있는데 차도 밖에 여자가 있어. 매너 있는 남자라면은 남자가 차도 쪽으로 걷고 여자를 안쪽으로 해서 걸어야 되거든. 자, 마지막으로 여자가 손을 잡고 싶어서 손을 좀 내밀고 있거든.
응?
근데 남자가 눈치대가리 없이 지금 여자 쳐다보고 있느라 손을 잡자고 한 거를 지금 모르고 있는 거야. 여자 지금 손이 차갑거든. 이러한 이유로 여자가 남자에게 헤어지자고 한 거야. 나 모쏠 아니지? 내가 연애를 쉬어본 적이 없어. 싱글인 적이 없거든. 나 이런 거 되게 잘 알아. 나 완전 나 눈치 장난 아니고 매너 쩔거든. 하, 너무 쉽네요. 뭐 다른 문제 없습니까?
헤어져.
어?
헤어지자고.
뭐야? 뭐 그 다음 문제야 이거? 갑자기 왜 그래?
지금 내가 헤어지자고 한 이유를 맞춰봐. 이거 다 모르면 이혼이야.
아씨, 모르겠는데. 뭐야, 갑자기 왜 그래 무섭게.